안녕하세요. 검색 광고 개발팀 양동호입니다. 아, 개발자라고 항상 체크만 입지는 않습니다. 슬프네요. 오늘만 입었을 뿐인데. 저는 롯데온의 검색 광고 개발팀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검색 광고 중에서도 탐색 화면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탐색 화면은 카테고리 등을 선택해서 내가 원하는 상품을 찾아보는 화면을 말합니다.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도 몰라요. 날짜도 모르고요. 전 그냥 코딩만 해요. 개발자를 바라보는 시각은 오해가 많은데요. 음, 힘들지만 재밌어요. 개발자는 다른 팀과의 협업도 많습니다. 마침 메시지가 왔네요. 엄마 죄송해요. 저번 달에 컴퓨터를 바꾸지 말았어야 했는데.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내일도 코딩합니다. 안녕!